여러분 안녕하세요. 쌍둥이 엄마 TV의 쌍둥이 엄마예요. 짠! 여러분 이게 뭘까요? 여러분이 어릴 적에 먹었던 간식 피카츄 돈가스입니다. 안녕, 맛있겠죠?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소스를 안 발랐고, 이거는 소스를 발랐어요. 양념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겠죠? 양념 맛이 달콤하고 바삭바삭하게 튀겨진 돈가스가 정말 맛있어요. 먹어보고 싶죠? 정말 맛있어요. 과연 이 맛은 어떤 맛일까요? 궁금하시죠? 먹어보겠습니다. 소스를 안 발랐지만 바삭하고 맛있어요. 골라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. 여러분 먹고 싶죠? 오, 벌써 다 먹었네. 한 입 남았네. 여러분 마지막 한 입 먹어볼게요. 피카츄 돈가스 정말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추억의 먹거리 피카츄 돈가스 먹방 맛있게 보셨나요? 맛있게 보셨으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